정말 쉬운 달걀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초고난도 요리 수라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전자레인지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풀무원 에스엔에스 지기 사과군입니다. 오늘은 사무실이 아닌 스튜디오로 어, 이제 출근하고 있는데요. 바로 오늘 사과군의 첫 요리 브이로그가 있는 날입니다. 주제는 제가 또 자취 십 년 차이니까 자취 십 년 차 사과군이 알려주는 정말 쉬운 달걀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저희는 외부로 출근할 때 이렇게 앱을 통해 가지고 출근 도장 찍는데요. 들어가서 출근, 이렇게 시간이 뜨면서 출근 도장이 찍힙니다. 여기는 지금 그린테이블 스튜디오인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저희 실장님이랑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달걀 요리 여섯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달걀은 신선한 걸 고르는 게 좋겠죠? 제가 어떤 게 신선한 달걀인지 궁금해가지고 달걀 담당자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어, 먼저 첫째로 산란 일자를 확인하라고 하더라고요. 보통 달걀 사실 때 유통기한만 많이 보시는데 이 신선함의 기준 다, 산란 일자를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둘째로 무항생제인지 확인해 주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무항생제 써져 있잖아요. 그리고 셋째로는 동물복지인지 확인하면 좋은데요. 여기 보시면은 동물복지 인증 마크가 있는데요. 동물복지 달걀이 행복한 엄마 닭이 낳은 건강한 달걀이라는 뜻이거든요. 난각을 보시면은 마지막에 숫자 이가 있잖아요. 숫자 일이나 이가 동물복지 달걀을 뜻합니다. 달걀이 냉장 유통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요. 풀무원 달걀은 전부 다 냉장 유통되고 있으니까 풀무원 달걀을 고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한번 하러 떠나보겠습니다. 먼저 스크램블 에그 해볼게요. 계란 세 개를 먼저 까고요. 그리고 우유를 넣어줄 거예요. 우유 분량은 달걀 하나당 한 큰술 정도로만 넣으시면 되고요. 하나, 둘, 셋. 설탕은 또 기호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설탕 반 큰술, 반 큰술 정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소금도 기호에 맞춰서 후추도 한번 넣어주시고요. 젓가락으로 휘휘 저어주시면 됩니다. 중불로 후라이팬 달궈주시고요. 오일 충분히 둘-, 둘러주시고 달걀물을 부어주세요. 가장자리가 익으면은 이제 스크램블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 익었으니까 옮기고요. 파슬리 가루로 마무리해주면 다음은 후라이인데요. 후라이는 많이 드시니까 제가 즐겨 먹는 튀긴 후라이를 한번 특별하게 해볼게요. 일단 중불로 후라이팬 한번 달궈 주시고요. 아까 스크램블 할 때보다 기름 더 많이 넣어주시면 돼요. 포인트는 튀긴 느낌이 나는 게 중요하거든요. 기름 튀니까 좀 조심하시고요. 밑에 너무 들러붙지 않게 이렇게 살짝, 살짝씩 해주시고 튀긴 후라이가 완성됐습니다. 많이 튀긴 게 중국 달걀 요리에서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한번 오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밥솥으로 구운란 해볼게요. 먼저 행주를 깔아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산발이, 산발이 넣어주시고, 물은 그 달걀이 잠기기, 잠기지 않을 정도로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달걀을 넣겠습니다. 이제 밥솥으로 넣을게요. 만능찜 구십 분으로 설정해서 취사를 눌러주면 끝입니다. 잘 된 것 같죠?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한번 까볼게요. 구운 란 완성됐어요. 갈색으로 잘 구워졌죠? 골든에그라는 걸 한번 해볼 건데, 골든에그가 뭐냐면 이 안에서 노른자랑 흰자가 섞이는 거거든요. 어떻게 만드냐면 이렇게 신축성 있는 천이나 스타킹 안에 계란을 일단 넣어요. 계란이 나가지 않도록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계속 감아주세요. 그리고 풀무원 달걀은 이게 노른자가 너무 신선해가지고 잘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노른자가 잘 안 깨지니까. 그러니까 제가 한번 세게 한번 해볼게요. 이게 하다 보면은 노른자가 깨지는 소리가 나거든요. 그때까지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이리 와보세요. 노른자 깨지는 거 어떻게 확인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안 깨진 달걀입니다. 풀무원 달걀인데요. 자, 이거 제가 십오 분 동안 돌린 달걀이에요. 안에가 섞여가지고 이렇게 불투명하게 보입니다. 다시 한번 보실까요? 확실히 다르죠? 이제 끓는 물에 십 분간 삶아 볼게요. 십 분 삶은 골든에그거든요. 이제 한번 까볼게요. 보시면 색깔이 벌써 다르죠? 약간 노란빛이 도는 게, 여기 보시면 이제 확실히 색깔이 좀 다른 게 보이거든요. 와, 진짜 노른자 흰자가 확실히 섞여가지고 이렇게 안에 노른자가 따로 있지 않고 다 섞여 있는 모습입니다. 그 힘든 골든에그도 완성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초고난도 요리 수란을 한번 해볼게요. 어, 수란할 때 중요한 게 끓는 물에 일단 식초를 좀 넣어주시는 거거든요. 식초를 넣게 되면은 계란이 좀 빨리 응고되고요.
국자에 끓는 물을 조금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담아 주시고요. 여기에 바로 달걀을 투하합니다. 그러면 이제 흰자가 겉에 보시면 이렇게 조금씩 익어가거든요. 이렇게 익으면은 이제 투하해 주시면 됩니다. 왠지 성공할 것 같아요. 기대가 됩니다. 익은 것 같으니까 빼볼게요. 흰자는 좀 익었는데 안에 보시면 노른자는 좀 살아있죠? 잘 익었나 한번 봐볼게요. 초고난도 요리 수란 완성! 이번에는 계란찜을 한번 해볼게요. 계란찜은 제가 진짜 자주 해먹기 때문에 좀 자신 있거든요. 그리고 쉽게 전자레인지 이용해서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달걀 한 세 개 정도를 볼에 담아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육수를 좀 넣어줄 건데 통멸치 다시팩으로 육수를 내면 되게 맛있어요. 끓는 물에 십 분 정도 끓여주시고 식혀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부어주시고 소금으로 좀 간도 해주시고요. 네, 어느 정도 이렇게 풀어졌으면은 쪽파를 올려주면 맛있거든요. 자, 큼지막하게 이렇게 썰어주시고 이제 전자레인지로 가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 한 오 분 정도 익혀주시면 되는데 뭐 꾸덕꾸덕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 분에서 좀 육 분 정도 해주시면 되고, 좀 물렁물렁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사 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한번 빼볼게요. 맛있게 잘 익은 것 같은데요. 한번 안에도 봐볼까요? 제가 좋아하는 딱 그 정도입니다. 계란찜도 완성! 오늘 이렇게 풀무원 달걀들이랑 함께 어, 여섯 가지 달걀 요리를 해봤는데요. 어떤 요리가 제일 맛있고 쉬워 보이셨나요? 오늘 제가 만든 요리 중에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풀무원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그리고 저한테 응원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